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전에 모여 거룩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이 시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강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지난 날을 돌아보면 허물과 죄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세상의 것들을 취하려고 매어 살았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나를 찾고 또 찾으면 만나리라 하시는 말씀처럼 저희가 진심으로 주님을 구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긍휼히 여기사 온전히 주님의 뜻만 따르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을 보게 하시고 이 길을 기회로 삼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 혼란한 시기를 잘 견디게 하시고 국정을 다스리는 모든 지도자들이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게 하시며 정직함과 선한 양심으로 올바른 선택을 하여 국가의 기강과 이상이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정치, 사회, 경제, 안보 모든 분야가 속히 안정과 회복을 되찾아서 앞으로의 국정운영이 순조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며 세대와 지역, 이념과 계층의 벽을 주님 사랑으로 허물어 주시고 사랑과 용서와 화해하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시금 우리 민주주의 법과 원칙이 살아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이 세상에 신뢰받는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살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올해는 우리 신림교회가 더욱 하나님께 사용하는 선한 도구로 쓰임받는 교회로 거듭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몸된 교회가 성령님 능력으로 사용하시고 더욱 부흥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신림교회가 열방 가운데 민족의 파수꾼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열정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하나 되어 하나님께 이름을 높이는 성도가 되시게 하시고 잃어버릴 영혼을 구하는 데 최선을 다하게 하시며 세상의 빛이 소금이 되어 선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에는 우리의 민족 설명절이 들어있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 친지들과 보내는 시간 속에서 따뜻한 사랑과 우애를 나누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보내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향으로 오가는 발걸음도 지켜주셔서 안전한 귀경 귀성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전하실 김용욱 목사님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저희들이 심령이 새로워져서 주님의 말씀을 분명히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대 찬양을 받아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주십시오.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